축구는 수다다의 이주헌입니다. 저는 2주 만에 돌아왔습니다.
네.
네.
이주헌 해설위원이 없을 때 박찬하 해설위원과 제가 이 자리를 지켰었는데요. 아, 어찌나 방송이 술술 풀어지는지 네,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네. 굉장히 실망스럽네요.
왜요?
섭섭해할 줄 알고 좀 알았는데 제가 없어도 이제 원더풀 K리그가 잘 돌아간다고 하니까 네, 좀 기분이 별로 썩 좋지 않습니다.
아, 아닙니다. 네. 심판 자격증은 어떻게 됐나요?
심판 자격증도 떨어졌습니다.
아, 왜?
아, 이론은 붙었는데 체력에서 아니에요.
네. 아이, 잘못된 거겠지. 체력은 붙었는데 이론이 떨어진 거 아니에요?
아니요, 이론은 확실하게 붙었는데 체력에서 몸이 너무 많이 망가졌어요.
아, 그렇습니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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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래서 체력 떨어졌는데 다음에 뭐 체력을 좀 기른 다음에 운동을 한 다음에 재도전할 예정입니다. 이제 시즌이 다 이제 끝나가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마음대로 뽑아보는 K리그 베스트 11을 여러분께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일단 제가 먼저 베스트 11 한번 얘기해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얘기하고 있는 제가 베스트 11 다 얘기하면 뭔가 찝찝한 선수가 있거나 아, 그 선수는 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면 언제든지 태클 허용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태클 들어오시고요. 자, 그럼 말씀드리겠습니다. 골키퍼의 신화용, 그리고 백포 라인의 홍철, 윤영선, 김영일, 김태환, 그리고 이제 미드필더 라인의 염기훈, 이재성, 권창훈, 로페즈, 최전방의 투톱입니다.
네. 네.
이동국, 김신욱, 이렇게 4-4-2 전형으로 저는 이번 시즌 베스트 11을 뽑아봤습니다.
네, 뭐가 확 지나가가지고 누가 누군지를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김태환 선수가 그렇게 강한 인상을 남겨줬나요?
네. 네. 강한 인상이었죠.
네.
수비력이 대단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김태환 선수가 공격 쓸 때는 울산이 이기지 못했었어요. 근데 김태환 선수가 이제 풀백으로 전환하고 나서 굉장히 좋은 경기력을 측면에서 보여줬었고 수비도 안정된 모습이었습니다.
네.
저는 김태환 선수가 내년 시즌에는 풀백 포지션으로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네.
네.
아니, 대체 그 이주헌 해설위원 볼 때마다 아무런 근거나 네.
아니,
<laughs> 아니 그냥 대뜸 질러보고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진짜 뭘 모르시네.
아, 나 몰라요.
지금 제 김태환 내가 풀백 포지션 내년에 대표팀 국가대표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박수를 딱 치는 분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 맞아. 김태환 풀백 포지션 괜찮아. 그럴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분명 있을 겁니다.
아, 물론 이제 대표팀에서도 차두리 선수가 은퇴를 하면서 오른쪽 측면 수비수 자리에 대한 고민은 있습니다만 김태환 선수가 과연 이주헌 해설위원의 얘기처럼 이 오른쪽 측면 수비수의 확실한 대안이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지 않겠어요?
저는 근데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네. 베스트 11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의 베스트 11입니다. 일단은 신화용 골키퍼가 워낙에 올 시즌 대단한 활약을 했기 때문에 신화용 골키퍼를 뽑았고요.
골키퍼 똑같네요, 저랑. 네.
그리고 포백라인에는 왼쪽에 고광민, 그리고 중앙에는 이제 요니치, 윤영선, 이종민.
네.
네, 그리고 미드필더 라인에는 염기훈, 이재성, 손준호, 로페즈. 그리고 최전방에는 황의조, 아드리아노를 뽑았습니다.
아, 네. 저는 이 베스트 11도 좀 수긍이 가는데 단지 손준호?
네,
조금 그래도 부족하지 않았나요?
아닙니다. 손준호 선수가 영플레이어 상을 받을 만한 활약을 펼쳤지만은 지금 경쟁자들이 너무 대단하기 때문에 못 받을 가능성이 있고요.
네. 아, 그러고 보니까 포항이 계속 지금 무패를 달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지금 지난 수원전에 졌습니다만 그 전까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네. 네.
그게 손준호의 힘이 좀 지대하다라는 생각인가요?
그럼요.
어허.
왜냐면은 손준호 선수가 포항 팀 내 최다골을 넣고 있어요.
아하.
그 정도로 득점 부분에서도 제 역할을 해주고 있고, 포백라인 말씀을 드리자면 고광민 선수가 좌우 측면에서 활약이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서울이 측면 쪽에 문제가 생길 때마다 그 부분을 고광민을 옮겨서 활약을 시키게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고광민이 주로 왼쪽에서 뛰다가 이제 김치우 선수가 이제 전성기에서 내려오고 있었고 부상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왼쪽에서 뛰다가 차두리 선수가 은퇴한 다음에는 심상민 선수를 왼쪽으로 고광민을 오른쪽으로 돌리는 모습이 있었는데 너무나 측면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고광민 선수를 제 베스트 11에 포함을 시켰고요. 그리고 저는 올 시즌 최고의 수비수는 요니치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치. 그거는 인정, 저도 인정합니다.
네, 인천에 요니치가 있었기 때문에 인천이 말 그대로 돌풍을 일으키는 장면이 나오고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얘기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저하고 겹치는 외국인 선수가 로페즈입니다.
네.
네, 확실히 로페즈의 활약은 대단했다고 지금 무조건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올 시즌의 스트라이커 중에서 최고의 선수를 뽑으라면 단연코 황의조입니다. 정말 중요한 순간마다 골을 넣어줬고 그 중요한 순간이라고 얘기하면 리그뿐만이 아니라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도 마찬가지거든요. 그 정도로 황의조 선수의 임팩트는 정말로 대단했다.
네.
먼저 뽑아보시죠.
저는 로페즈요. 네, 로페즈가 정말 K리그 클래식을 빠르게 적응하면서 엄청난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내년에는 더욱더 폭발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충분히 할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아드리아노요.
네. 아드리아노. 왜 다 외국, 내가 외국인 선수 뽑았으면 토종 선수 한 명 뽑아야죠.
네, 그럴까요?
네.
네, 저는 요니치요. <laughs> 네, 내년 활약이 가장 기대되는 선수는 역시 이재성이죠.
이재성?
네, 이재성 선수가 이제 전북의 중심으로 자리매김을 했고 공격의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선수가 이재성이라는 카드가 등장했다는 거 하나만큼은 굉장한 효과를 볼 수가 있을 것이다.
네.
이것은 뭐 어떻게 본다면 향후 5년 동안 전북의 공격을 책임질 수도 있으니까요. 그 이상도 책임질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자신이 생각하는 MVP 한 명을 뽑을까요?
아, 그걸로 삼행시를 한번 할까요?
네.
네.
저는 로페즈를 하겠습니다. 저희 팀의 MVP는 로페즈입니다.
어우, 로페즈 엄청 사랑하네.
네. 최고의 용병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외국인 선수라고.
아, 그런가요?
네. 누구?
저는 요니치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요니치.
네.
그러면 요니치 삼행시 먼저 들어가시죠.
네.
<laughs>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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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건이 세.
잘한다. 좋아. 분위기 좋아. 니.
네가 봐도 내가 봐도 물건이 세.
<laughs> 치.
정말 물건이야.
아, 진짜 항상 마무리가.
아, 내가 마지막이 약해.
아.
아유, 마지막이 약해요. 죄송합니다.
네. 아, 근데 로페즈 너무 어려운데?
자, 로페즈 갑니다.
네.
자, 로. 로.
<laughs>
<laughs> 로에서 막히면 어떡하자는 거야. 로는 해. 뭐 로마에 가면 뭐 아니면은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라라.
네.
로페즈는 뭐 이렇게 가던가. 로.
로페즈야.
네. 페.
패기 있는 모습 굉장히 좋았어.
가장 어렵습니다. 즈.
정말 잘하더라.
<laughs>
<laughs> 네. 괜찮았습니까?
아, 괜찮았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이렇게 또 한 해를 정리하면서 베스트 11을 뽑아보니까 참 재밌네요.
네.
네.
사실 뭐 저희가 뽑은 베스트 11뿐만 아니라 연맹에서 발표한 K리그 대상 후보들, 그리고 여러분들 가슴속에 있는 선수들, 그 선수들이 모두 베스트 11이고 MVP 아니겠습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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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건이 세.
<laughs> 네, 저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